나이들면 나는 노인 냄새 없애는 3가지 방법.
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홍상욱입니다. 나이가 드실수록 몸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로 마음고생하시는 분이 많습니다. 이 냄새는 땀, 피지 산화로 생기는 노네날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. 약 없이도 노인 냄새 줄일 수 있는 핵심 3가지를 정리했습니다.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구독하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약산성 클렌징 및 보습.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약산성 바디워시를 사용합니다. 귀 뒤, 목둘레, 겨드랑이, 가슴, 등처럼 피지가 많은 부위를 30초 더 부드럽게 문질러 씻습니다. 두피는 주 3-4회 샴푸하고 모자, 가발은 주 1회 이상 통풍, 세척합니다. 샤워 이후엔 3분 내 보습제를 발라 과도한 피지 산화를 막습니다. 두 번째, 세탁 루틴. 세탁은 중성세제, 산소계 표백제, 즉 과탄산소다 소량을 활용해 지방때를 분해합니다. 헹굼엔 구연산, 식초 소량을 가끔 사용해 냄새를 중화합니다. 햇볕에 완전 건조하고 옷장은 주 1회 환기합니다. 신발은 깔창 세척 및 완전 건조, 안쪽에 베이킹소다 파우치를 넣어둡니다. 세 번째, 식습관 및 생활습관 개선. 물은 6에서 8컵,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 체취 유발 노폐물을 줄입니다. 과음, 흡연은 체취를 악화시키므로 절제, 금연을 실천합니다. 마늘, 양파, 술, 매운 음식은 잠자리 전 과다 섭취를 피합니다. 하루 30분 걷기, 충분한 수면으로 스트레스를 낮추면 산화 냄새가 완화됩니다. 속옷은 면 소재, 땀난 날은 즉시 갈아입기가 기본입니다. 작게 꾸준히만 해도 주변 공기가 달라집니다. 노인 냄새 없애는 방법은 댓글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.